본위원회에서 심사한 법안에 대한 제안 설명 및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윤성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외무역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, 불공정 무역 행위 조사 및 산업피해 구제에 관한 법률과 중복적으로 동일한 내용을 정하고 있는 불공정 수출입 행위의 금지 조항을 삭제하고 관련 벌칙 규정 등을 정비하고자 하는 것으로 우리 위원회는 이 법률안을 원안 의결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이윤성 의원이 대표 발의한 불공정 무역 행위 조사 및 산업피해 구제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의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, 무역위원회가 불공정 무역 행위의 유형 및 기준을 정하여 공고할 수 있도록 하고 관련 벌칙 규정을 정비하고자 하는 것으로 우리 위원회는 이 법률안을 원안 의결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정부가 제출한 한국석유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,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의 제정 시행에 따라 주무기관의 장은 공공기관의 자율적 운영이 침해되지 않도록 업무 감독의 내용과 범위를 법률에 구체적으로 명시한 경우에만 공공기관의 업무를 감독할 수 있게 됨에 따라 한국석유공사의 업무에 대한 지식경제부 장관의 지도감독의 범위를 구체적으로 열거함으로써 한국석유공사의 경영 자율성을 확대하고 책임 경영 체제를 강화하는 것으로 원안 의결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정부가 제출한 대한광업진흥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, 첫째, 대한광업진흥공사의 기능이 국내 광업자원, 광업지원 중심에서 국내외 광물자원 개발과 직접 투자 중심으로 전환됨에 따라 법 제명을 한국광물자원공사법으로 하고 공사의 명칭을 한국광물자원공사로 각각 변경하고, 둘째, 세계 자원 확보 시장에서 한국광물자원공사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적극적인 투자를 통해 자주 개발률을 제고하여 광물자원의 안정적인 수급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공사의 법적 자본금을 이조 원으로 증액하며, 셋째, 정부 재정만으로는 해외 광물자원 개발에 필요한 투자 자금을 안정적으로 조달하기 어려우므로 재원 조달의 다각화를 위해 한국광물자원공사가 사채를 발행할 수 있도록 하고, 넷째, 국민이 이해하기 쉽게 법문장을 원칙, 원칙적으로 한글로 적고 어려운 용어를 쉬운 용어로 바꾸며 길고 복잡한 문장은 간결하게 정비하려는 것입니다. 우리 위원회는 이 법률안을 원안 의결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한국전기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대안의 제안 경위를 말씀드리면, 우리 위원회는 이화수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정부가 제출한 두 건의 전구, 전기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법안의 내용을 통합하여 위원회 대안으로 제안하기로 하고 두 건의 법률안은 각각 본회의에 부의하지 아니하기로 하였습니다. 대안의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양벌 규정 등 관련 규정과 법률 용어의 한글화에 따른 정비 등입니다.